까마귀 따라와, 까마귀 따라와.
뭐든 나에게 <laughs> 일을 주세요. 아!
너 이거 아, 잠깐만.
어?
아, 씨발, 걸어가는데 씨부래.
어! 아, 요시론 뭐해?
어? 예? <laughs> 뭐야 이 바보들은?
여보세요?
여보 아닌데요?
아저씨다, 아저씨. <laughs> 아니, 왜 김해적 안 받아?
<laughs> 뭐해 저거?
뭐해? 아니, 김해적 뭐해? 아직도 안 왔어. 아,
아니 뭐해?
쟤 지각해, 지각해.
상습지각이야, 상습지각. 김해적.
아니 아홉.
오프닝 해줘요.
자, 유튜브 친구들 유하 이렇게 하면 돼?
아, 좀 더 신나게 해야지.
아, 자, 유튜브 친구들 유하 <laughs> 이렇게 하면 될까요? 될까요? 뭐 어떻게 하라고?
아, 해!
<laughs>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프로젝트 언노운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돋보기랑 저주받은 물건을 찾아서 저주받은 물건을 모두 다 태우면은 귀신을 없앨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없애고 나서 다음 스테이지 갈 수 있는 그런 게임이고, 집을 들어가면은 지하가 있단 말이에요. 지하 들어가시면은 마법진 있는데 거기 가셔서 물건을 싹 다 태우시면은 저희가 이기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네.
ESC 눌러서 캐릭터 선택 누르면은 자기 능력 뭔지 보이고요.
아.
자, 우리 난이도를 뭘로 할까요, 님들? 난이도 정하셔야 되고.
쉬움! 쉬움!
보통으로 해보다가 좀 안 되면 쉬움으로 하는 게 좋지 않아?
네.
여기서 이제 불을 켤 수가 있고요.
이거 저주받은 거 찾았어요!
깎이거든요.
여기다 버리면 되나요?
여기 마법진 보이시죠? 예, 버리시면은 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뭐야! 내 주변에 있어!
퓨즈 올려.
빨랑 해봐, 빨랑 해봐.
몰라!
그 스캔해봐, 스캔해봐.
스캔해봐!
Q 한번 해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오이, 뒤에 있다! 시가마가 뒤에 조심해라!
<laughs>
<laughs>
야, 나 두근거려!
이렇게 딸랑딸랑 거.
그러니까 불을 안 켜서 정신이 깎이면서 이렇게 되는 거라 불을 켜면 됩니다. 근데 불을 너무 켜잖아. 그러면은 꺼져. 그 너무 켜가지고.
꺼져 김해적.
그래서 <laughs> 적당히 켜야 되고 야광봉으로 흔들면서 이렇게 보는 거야.
님이구나. 미안해.
알겠지?
예.
퓨즈.
근데 저 귀가 멍한데 이게 뭐예요? 원래 이런 거예요?
예, 멍하다고요?
예, 저 정신력이 깎이고 있어요. 아!
와!
아!
3층에 있어, 3층에. 3층에 괴물 있어.
야, 근데 얘
여기도 있었어! 내 주변에
아,
무서워. 야.
있어! 얘들아, 내 주변에 있어.
오케이, 빨리 찾아.
물건 스캔 해가지고 찾아봐야 돼.
아니야, 두근거려!
나 좋은 걸로.
야, 발전기 이거 다 됐다, 야.
밑에 괴물 있어.
됐다.
발전기 키러 가자.
야, 근데 발전기 충전하는 방법이 있다던데?
이거 이 기름 넣는 거 아니야? 딱 봐도 기름 넣는 건데 이거.
그러게. 기름만 갖고 와보자.
나 나갈래.
야, 씨, 문이 잠겼는데?
문이 잠겼다고.
나 나갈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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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출발! 출발!
<laughs> 우리 저주받은 물건 한 개밖에 못 찾았는데.
나 딸랑이 잊어버렸는데?
발전기
아, 키로 왔어.
여기 딸랑이 버리고 왔는데 같이 가줘.
켰어.
안녕하세요.
오!
그냥 흘린다.
출발! 있어, 있어. 야, 야, 조심해!
봤어.
바로 앞에 있는데 뭔 소리야?
스킬 써줘, 스킬.
어!
싫어 죽었어.
얘들아, 나 살았어!
뭐야? 어떻게 살아났어?
뭐 어떻게 살았어? <laughs> 게임 설명.
요시론 죽자마자 살아났어.
근데 우리 너무 키면 안 돼서 지나간 곳은 끄자.
어! 귀신, 귀신!
야, 내가 이거 해줄 테니까 돋보기로 비춰봐.
응.
돋보기로 아이템 비춰봐.
돋보기 어딨지?
야, 뒤.
두근거려!
괜찮은데?
이거 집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 버려?
쥐. 저주 아이템이야 이거?
몰라?
아닌데?
아닌데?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잘못, 아, 또 잘못 집었어!
바보야? <laughs> 바보야?
<laughs> 자꾸 집어.
씨발. 니가 죽어.
아이, 또 잘못 집었어.
발소리다. 어?
아이, 또 잘못 집었어, 이거. 아이, 왜 자꾸 잘못 집으냐고.
뭔 소리야 이거? 야, 너 자꾸 그만 잘못 집어봐. 뭐하냐고 이 바보야. 바보냐고.
됐어!
아! 살려줘. 니가 죽어. 잠깐만.
이 사람 왜 죽었어?
누가 죽었냐? 야, 잠깐, 묭땅이 죽었는데?
몽땅인데?
이거 아래 발전기 올릴까?
두근거려!
따라와봐. 아래 이거 있잖아. 불 못 켜거든? 불 못 켜면은 아래에서 이거 퓨즈를 올려야 돼. 보여 이거?
어.
이거 올리면은 불을 켤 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아이템 좀 찾아봐. 지금 잘못 짚지 말고.
무서운데 어떻게 집어?
이러고. 와! 야, 이거 뭐야?
귀신이야!
야, 뭐야?
어떻게 살려, 이거? 어?
<laughs>
아! <laughs>
사람이 죽으면 맵 어딘가에 인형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거를 선택하면 플레이어가 살아나고, 그리고 귀신들 중에 사냥 시간이 있다고요.
아.
사냥 시간에는 문이 잠겨서 밖으로 못 나간대요.
아, 그래서 잠겼구나.
그래가지고 지금
아, 진짜.
불 켜줘.
불 켰어. 여기 없나 봐.
여기 있다. 이거 주워줘. 요시론, 이거 주워줘.
온다!
아,
새까만 컷!
뭔 파란색. 잠깐만, 야, 사냥 시작인데? 야, 사냥 시작이야. 가봐, 일로와. 내가 비춰줄게. 한번 찾아봐.
여기 요거 액자, 이거 액자.
근데 안 지야!
이야.
노란색이 뭐지?
노란색이 뭐지? Mini ghost. Mini ghost가 위험하다 했는데?
미니 고스트 생성.
Mimic 조심해, mimic 조심.
미니 고스트는 뭔데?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있어. 이건가 보다.
이거 찾아, 이거 확인해봐.
아니네?
이거.
이거다, 이거다!
할게?
어.
무슨 불이냐? 이거 뭐야? 오, 죽였다!
어!
와! 깼어, 우리! 우리 캐리!
와, 테마 성공 이거다, 빨간불이.
같이 가. 어! 깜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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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 차나 보다.
뭐야? 뭐야? 야! 요시론! 요시론! 요시론!
이게 물 저기도 있어.
나 근데 진짜 바보같이 죽긴 했어.
야, 나는 뭐? 저 그거 다 가짜다.
빵 가지고.
와, 저거 개 무섭다.
지금 나 몽땅 있는 쪽에 앞에 방, 아니 오른쪽 방.
안녕하세요.
살아. 와, 뭐야 씨발.
아! 아, 저거 뭐야?
아, 오빠 진짜?
<laughs> 저거 뭐야?
까마귀 따라와, 까마귀 따라와.
뭐든 나에게 <laughs> 일을 주세요. 아!
랄랄랄랄랄랄랄.
돋보기
여기 다
까마귀.
없어.
했어 여기 있는 거.
너 이거 아, 잠깐만.
어?
아, 씨발.
어! 아, 요시론 뭐해?
걸어가는데 씨부래. 아니 걸어가는데 저게 딱 걸리냐?
<laughs> 요시론.
어? 예? <laughs> 뭐야 이 바보들은?
어?
어?
하다 보니까 방금 성공했다.
나이스. 이겼는데?
끝인가요?
시론아! 김혜정! 여기 뭐 있대. 아! 갑자기 순간이동 당했어. 어? 절 여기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 코일헤드 같은 거다 이거. 야, 나 여기 갇혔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나 여기 가두고 가면 어떡해.
그거야, 코일헤드, 코일헤드.
아, 진짜. 아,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깜짝.
안녕하세요.
미친놈이야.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아, 뭐예요? <laughs>